아, 아나고 좋다. 멋지다.
되겠죠?
어?
안 쉬어도 되겠죠?
어, 그냥 한.
좋을까요?
그러니까 부유한데
지난번에 돈 따면서 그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역전당한 거?
아, 근데 그때 나 몰랐는데.
방심했. 아.
몰라. 진짜냐고 찾아봤더니 한 사십 명 역전, 그 당시에 사십 명이야.
그때 어, 뭐, 뭐, 예, 뭐 조금.
근데
근데 어차피 형 입지가 되게 좋을 필요는 없거든.
근데 형 근데 예, 어차피 인테리어로
아니 어쨌든 아니 근데 근데 제주도는 그날도 얘기했는데 있잖아 걔네들은.
제주는 차가 다 있으니까.
그래서 길이 좁거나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아, 몰랐지.
오랜만이다 킹크랩. 껍데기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더 비싼 거니까.
그 얘는 body감이 훨씬 큰 거고 얘는 body감이 얇은 거지.
음.
달라.
좋다.
대게
아, 맛있긴 맛있네. 음.
킹크랩. 아, 멘트로 칠 거야?
오, 뜨거. 멘트와 쇼츠.
기름으로 톡톡톡 그래 마사지 옳지. 이 사우나 터키 사우나처럼 그렇지 그래.
음, 세 개네.
하츠 유즈쿠쇼 올려.
감사합니다. 그지 그지 그지. 여덟, 얘는 여덟 개, 얘는 열 개 맞지?
유즈쿠쇼.
그대로 일 분씩. 난 무조건 될 것 같아. 왜? 아들내미 생긴 딱 먹고.
야 가져가 가져가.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이거 횟감이야.
맛있네. 아니 우리 지방은 먹어도 돼.
어, 안 빡빡하고.
일부러 먹으면 돼. 야.
배 주세요. 게다 못 먹겠다.
마리당 한 팔천 원 정도. 한 개?
너밖에 안 해요?
아니, 나는 형들이 잡으니까. 강원도에 잡는 거고. 하동, 섬진 아래쪽에서 잡는 게. 야, 이게 아유낚시는 자세가 중요하거든. 위스키 익스체인지 가격이 정식 가격이야. 근데 이제 일본 옥션은 그보다 싸게 사는 거니까.
죽인다.
누구 저기 저 두바이 두바이 브라더스?
그 사람.
내가 그래도 내가 항상 부르잖아. 야, 이거 이거. 야, 씨발 의미 좀 해라.
일월 일월 일일부터는
나 오늘 두 시간 하고 왔어 오늘.
어, 아, 운동해?
공만 두 시간 좀.
손님이 없어서 못 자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인생 정확하다.
어.
기쁨을 얻으면은 한쪽을 내어줘야 돼.
오, 나름
시음이야. 좀 가져가고, 좀 가져가고. 자, 우리 자 브라더들 앵글 좋아?
디 실버 ten,
어, 좋아.
자, 뒤쪽에 보면은 이태리 importer 수띠라고 적혀있습니다. 어, 꽐라가 제일 좋아하는 수띠 importer.
실버 ten, 실버 fifteen도 있다.
내 생각에는 이게 사마롤리 백프루프의 밑에 동생급이라고 생각하는데 맞나?
아니, 아니지. 저, 저 걔는 쉐리고 얘는 쉐리가 아니잖아. 뭐 맞잖아.
나는 사실은 걔도 먹어보고 얘도 먹어보고 얘 밑에도 먹어보고 뭐 사십삼 도도 먹어보고 다 먹어봤는데 크게 뭔가 와가지고 야 좋아 죽겠다는 일 아니었어.
이어서 하는데 분석적으로 먹질 않아서 이제 욕덕지고 화려한 걸 좋아하는데 잔잔바리 너 저 라프로익 먹어봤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 저 뭐 진짜노도 먹어보고 그 당시에 그 초창기 때 갸냘픈 라프로익인데 생각보다 그게 처음 먹어본 사람들은 애 한다고.
다 먹었지. 아, 친자노도 뭐 다 먹었지.
왜냐면 애들이 직관적인 위스키가 아니어가지고. 근데 우리가 요새 많이 먹는 예를 들어 블랙 라프로익이나 블랙 보모 이런 애들은 굉장히 직관적이잖아.
직관적이지, 그렇지.
심지어 라가블린, 우리 옛날 좋아하는 화이트홀스 라가블린은 정말 직관적인 위스키거든.
오네가이시마스.
기다려.
오랜만.
자, 우리 오랜만에 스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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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팔십 년도잖아.
음, 요거는
팔십 년도에 오십칠 도. 어, 우리가 스뱅 사마롤리 백 프루프가 마려울 때, 돈 없을 때 먹는 스뱅 끝판왕. 어, 진짠지 가짠지는 이거 까보면 바로 하면 돼. 무게가. 이 따라올 수 있는 무게가. 그 다음에 코르크 상태.
아니 뉴진스 좋아하는 사람 있고 르세라핌 좋아하는 사람 있지.
묵직하지?
아, 이거 약간 픽살 날 것 같아.
자, 진짜네요.
어, 당연한 거야.
그죠? 바로 따겠습니다. 연장 가져오겠습니다.
그 정도는 빡빡, 빡빡한 것 같아서 그렇지.
여러분, 여러분 와인 오프너를 왜 안 쓰냐면 와인 오프너를 꽂을 때 얘가 밀려 내려가 버려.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쓸 때와 안 쓸 때가 있는데 나는 얘는, 얘는 빡빡하기 때문에 살살살 도, 그러니까 누르지 않고 돌리면은 꽂히거든.
그렇지, 쓸 때 안 쓸 때가 있지.
근데 이제 너가 하는 방식은 눌렀을 때 쑥 들어가는 것도 있잖아. 특히 그 꼬냑들이 많이 그렇게 하, 그렇거든.
그럴 때는 와, 얘는 코르크 상태 너무 좋다. 그냥 떨어지면 돼.
그렇지.
끝.
와, 수트 임포트 진짜 오랜만이야. 아, 이 같이 있는 걸 같이 마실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실버텐. 어? 너 원래 이거 먹으려고 오늘 모인 거였나?
오늘 그러지 이거 먹으려고 한 거야.
왜 나는 왜 몰랐냐?
술 좀 깨라 좀. 맨날 술 취한 상태에 있어. 씨. 카톡 주고 받으니까 씨. 오늘이 그날이야.
왜?
이거 우리 얼마 전에 엠빵 친 거잖아.
그래, 엠빵 친 거잖아.
어, 그랬냐?
셋이서.
나 돈 보냈어?
어.
어, 씨발 요새 하도 여기저기 돈을 많이 보낸다.
이게 우리
네가 유일하게 돈을 보낸 거야.
나는 이거하고 덤피 먹을, 그러니까 나 이, 이거 이거 먹을 줄 알고 글렌드로나 먹을 줄 알고
야, 이건 아직 멀었어. 얘는 아직 나오면 안 돼. 야, 기다려. 야, 기다려.
나도 드러나 먹을 줄 알고.
두루낙 당연히 먹지.
난 이건 생각도 못했네.
야,
야 됐어, 잠깐 중요하지 않아.
자, 원래 요게 스뱅, 모든 스뱅은 삼 개월 지나고 육 개월 지나야 됩니다. 하지만 첫 맛도 알아야 되고, 그, 야, 친구들아, 친구들아, 요거 한 몇 잔 마시고 뚜껑 막아놓고 딴 거
응. 우리가 언제 삼 개월 육 개월 지나서 먹었다고.
어.
많거든. 어, 어, 딴 거 또 먹고 하자고.
밥만 먹어요.
첫 맛은 종이 냄새 나니까 그냥 가볍게 그냥 삼키고 두 번째부터 맛을 봐.
향은, 향은, 향은 지금 잘 모르겠고 맛을, 맛은 아마 좀 날 것 같은데?
어우. 도, 도스파리?
향은 지금 잘 모르겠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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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첫, 야, 첫 바다부터 지금 올라오지 지금 맛이. 근데 좀 스뱅스뱅한 맛은 조금 부족하긴 하다. 얘의 임팩트, 얘의 어떤 그 존재감에 비해서는. 근데 어, 알지, 알지.
아니 근데 먹어봐서 알잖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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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짜는 아니네.
가짜 아니라는 게 바로 느껴지지.
근데 얘는 진짜 많이 풀려야겠다.
어, 시간을 좀 줘야 돼.
아니 옛날에 먹을 때도 그랬어. 먹다가, 먹다가 풀렸어. 그래갖고 아쉬, 아쉽다고 했잖아.
너무 닫혀있다. 너무 닫혀있다, 맞아. 적당히 닫혀있어야 되는데.
야야야, 야, 지금 십 초 단위로 피고 있어. 십 초 단위로.
음, 이거는, 이건 한 오 분 정도 있으면 되게 맛있을 거야.
십 초 단위로 피고 있어. 어, 와. 직관적인 맛은 로컬발리 천구백육십육이나 아니면 스뱅 덤피 라인업에 비하면 조금 약해. 조금 약해.
그럼
직관적으로 딱 봐요. 근데 얘가 아직 포텐이 터지려면 한 병에서 삼 개월이 지나야 되거든. 근데 얘도 스뱅의 어떤 거의 최고급의 어떤 그런 게 있어. 힘이 있어. 백 퍼센트 먹어보잖아. 사실 앞에서 오는 감동은 조금 약하다? 약간 실망한다?
요거에 보다 향이 조금 더 좋고 되게 뭔가 인상적인 향은 나는데 맛은 비슷한 처음에는.
어. 그치, 그치. 의외로 백 퍼센트 삼월을 먹어보잖아. 명성에 비해서 조금 못 느껴.
그래서 이제 우리도 처음에 bottle, old bottle이든 새 보틀이든 처음에 까면 많이 안 넣고 혀에다가 한 두어 방울 넣고 계속 돌려. 그래 보면은 이게 힌트가 좀 나오거든.
원래 이거 몇 도라고 써있는데 씨발이네.
오십칠 도.
아, 오십칠 점 육이라고 써있는 건가?
오십칠 도야. 아, 하이트면 오십칠 도야.
육자가 보이는데 다른 건 안 보이네.
오십칠 도가 hundred proof잖아.
근데 이제 그래서 이 hundred proof가 얘, 얘 다음으로 아마 나온 걸 텐데 오십칠 도 지엘 또는 오십칠 도로 써 있는데 그거를 걔네들이 hundred proof로 처음 쓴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갖고 이제 그게 히트를 치고 그래서 다음부터 스뱅에서는 hundred proof라고 나오는 아류들이 있는, 생긴 거죠.
아, 좋긴 좋네.
좋긴 좋은데 내가 봤을 때 얘는 삼 개월 뒤에 먹어야 돼.
한 잔만 먹고 형 뚜껑 닫아요.
어, 그러자.
예, 두 잔은 먹기 싫래.
왜냐면 지금 어, 먹어야 될 술들이 지금 많거든. 오늘 가야 될 게 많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강제적으로 맛보고 싶으면 이렇게 봐봐.
어.
조금 아주 조금 한 서너 방울 정도 넣고 혀 위에다 넣고 계속 혀에서 굴려봐.
네, 그래서
그럼 얘가 거기서 그 맛이 힌트가 계속 다 나오거든. 별 진짜 안 풀릴 술은 거기서부터 벌써 틀렸어. 쓰고 막 그래. 근데 얘는 안 그렇잖아 지금.
어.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충분히 공간이 좀 생겼어.
야, 맛있구만. 이, 지금 지금 맛있어지네.
어, 마, 마, 그새, 그새 폈지. 야, 다시 먹어봐. 다시 먹어봐.
아, 얘는 아깝대잖아.
첫 맛이랑 달라.
내 사람마다 다 늘 평가가 다르니까.
아니, 다 다르지 당연히.
예.
아니야, 아니야. 첫 맛은 원래 종이 냄새가 좀 많이 나고.
이거 링크우드라고 생각하고 먹어봐.
왜 생각을 하고 먹어?
고숙성, 아니 고숙성 에스엠더블유에스 링크우드라고 생각하고 먹어봐. 아니 진짜로. 그러면 어? 에이, 그 링크우드는 아니잖아.
조금 아쉬운 건 있어. 아쉬운 건 우리가 스뱅 오십칠 도의 이 황금박쥐 골드시슬 은금키, 노란 은금키에 대한 그 기대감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좀 약하지만 얘가 아직 풀리기 전이잖아. 그래서 나는 충분히 삼 개월 이상의 시간을 줘야 된다고 봐. 스뱅 전체가 나는 그렇다고 봐.
얘가 말이 많은 거 보니까 처음에 딱 먹고 <laughs> 먹어가지고 어? 이거 아니다 싶네.
자, 요거 우리 야, 야, 잘 남겨놓고 딴 거 맛있는 거 줄게. 우리 또 브라더, 어, 창희 형님께서 또 하사한 술이 있거든. 가온나.
야, 야, 이건 야.
자, 자, 집에서 먹었을 때는 좀 아쉬웠어.
원영이 형이 코가 뾰족해졌어.
샤또 디겜 김치냉장고에 넣어놨던 샤또 디겜이 이천삼.
이 정도면 맛있.
이게 샤또 디겜이야 이것들아.
뭐 디저트 와인 먹을래.
술이나 깰 겸.
요거나 먹자 씨발.
예.
크게 바뀐다.
아, 예, 뭐
앉아라.
야, 디캠.
아니 메이크업 받고 오신 것 같아.
헤어스타일 바꿨는데.
저기 미용실 갔다가 메이크업 받고.
어서 온나.
아유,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이달생.